좋은 상사가 되는 법. 직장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상사다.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혹은 자신이 좋아하는 상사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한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상사가 좋은 상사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취업 포털 인크루트가 직장인 1,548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다. 조사 결과 응답자의 절반 이상인 51.6%가 업무 능력이 뛰어난 상사를 최고의 상사로 꼽았다. 이어 부하 직원과의 소통 능력이 뛰어난 상사, 조직관리 능력이 뛰어난 상사, 비전을 제시하는 상사 등이 뒤를 이었다. 그러나 실제로는 업무 능력보다는 부하 직원과의 소통 능력이나 조직관리 능력이 뛰어난 상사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드러났다. 즉, 겉으로는 업무 능력이 뛰어난 상사를 원한다고 했지만 속으로는 인간적이고 따뜻한 상사를 원하는 것이다. 황폴의 폴리스 인생 스토리.